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팔일 월요일 영국의 소리 방송 빅태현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푸틴은 전쟁 범죄자로 기소가 될 수 있을까? 입니다. 영국 법무장관은 러시아 침공에 대해 우크라이나에 조언할 전쟁 범죄 변호사를 임명했습니다. 수엘라 브레버만은 하워드 모리슨 경이 우크라이나 수석 검사인 아이리나 베네딕토바의 독립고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워드 경은 십이 년 동안 헤이그의 국제재판소 판사로 재직했던 사람입니다. 러시아군이 민간인을 표적으로 삼아 국제법을 위반했다는 혐의를 계속 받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푸틴을 전쟁 범죄자로 기소될 수 있을까요? 러시아의 공격은 전쟁 범죄입니까? 이달 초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가 하르키우에서 오페라 극장 콘서트홀 관공서에 공습을 가한 후 전쟁 범죄를 저질렀다고 비난한 일이 있었습니다. 국제재판소의 수석검사는 나중에 러시아군이 전쟁범죄, 반인도적 범죄, 대량 학살을 저질렀는지 여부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러시아가 아이씨씨 회원이 아니므로 법원에 의해 기소된 모든 러시아 국민은 크레믈린에 의해서 아이씨씨로 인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영국 하원 의원들은 비아이씨씨 회원국의 전범을 기소할 수 있는 대안에 대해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베네딕토바는 국제형법에 대한 그의 경험과 지식이 말보다 더 중요하다고 하워드 경의 도움을 환영했습니다. 판사로 재직하는 동안 하워드 경은 세르비아의 전범인 라도반 카라지치와 같은 사건을 다루기도 했었습니다. 법무장관실은 브레버맨이 우크라이나 검찰총장과 정기적으로 연락을 취하고 있으며 다음 달에 직접 만날 예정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도미닉 라브 부총리는 헤이그를 방문했을 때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서 그 어느 때보다 야만적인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범죄 혐의를 기소하기 위해 아이씨씨의 재정 및 기술 지원을 제안했습니다. 보리스 수상은 야만적이고 무차별적인 전술을 사용하라는 푸틴 대통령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러시아 군대를 묘사하면서 그들의 무차별적인 군사작전을 비난했습니다. 러시아는 민간인 표적 공격 행위를 부인하고 우크라이나에서 네오나치들을 퇴치하는 군사작전을 수행하고 있다고 국내 언론들을 통해 밝힌 바 있습니다. 둘째 소식은 한국의 백신학회 간부가 한 말이 까십거리로 영국 언론에 떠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다면 아마도 친구가 없는 사람일 것이라고 한국의 최고 의사가 주장했다는 까십 기사가 영국 일간지에 실렸습니다. 마상혁 대한백신학회 부회장은 페이스북에 아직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지 않은 성인들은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했다는 내용입니다. 그의 발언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공유된 후 비판을 받게 되자 그는 나중에 자신의 말이 은유적으로 한 말인데 오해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해당 게시물을 삭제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사는 한국에서는 지난 삼월 십육일 화요일 자정을 기준으로 사십만 칠백사십일 명의 새로운 코로나십구 사례를 기록했다고 보고하면서 한국에서의 코비드 십구 총 감염자 수는 칠백육십이만 구천이백칠십오 명으로 증가했다는 보건당국의 통계를 인용하고 인구의 십칠 퍼센트가 감염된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십이월에 영국을 강타한 오미크론 변종은 최근 한국에서 감염이 급증한 것이라고 보도하면서 이러한 급증에도 불구하고 한국 정부는 방역 제한을 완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배경에는 한국 인구 오천이백만 명 중 거의 팔십칠 퍼센트가 예방접종을 완료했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